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가수 진해성의 모든 최신 뉴스와 정보를 종합하여 전달하는 채널입니다. 항상 빠르고 정확한 소식을 전해드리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특히 주목할 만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가수 진해성이 9월 가수 브랜드 평판 순위에서 트로트 스타 중 최고 순위를 기록했다는 소식입니다. 이 소식은 연예계와 대중들 사이에서 큰 반향을 일으키고 있는데요. 지금부터 자세한 내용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2024년 9월 한국기업 평판연구소에서 발표한 가수 브랜드 평판 순위에 따르면 진해성은 전체 순위에서 11위를 기록하며 자신의 강력한 존재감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트로트 가수로 시작한 그가 이처럼 높은 순위에 오른 것은 그가 더 이상 단순한 트로트 가수에 머물지 않고 한국 대중음악의 중심에 서 있음을 보여주는 중요한 사건입니다. 특히 이번 순위에서 놀라운 점은 진해성이 세계적으로 영향력 있는 아이돌 그룹인 블랙핑크를 제치고 상위권에 자리매김했다는 사실입니다. 블랙핑크는 K-팝을 대표하는 글로벌 스타로 국내외에서 막대한 팬덤을 보유하고 있기에 이와 같은 성과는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 트로트 가수가 전통적인 트로트 팬층을 넘어 아이돌 팬들과도 경쟁할 만큼의 대중적 인기를 누리고 있다는 사실은 매우 고무적입니다. 진해성의 인기는 그의 꾸준한 음악 활동과 팬들과의 소통 덕분에 가능했습니다. 그는 최근 몇 년 동안 트로트라는 장르에만 국한되지 않고 다양한 음악적 도전과 함께 예능, 드라마, 다양한 방송 프로그램을 통해 팬들과 만나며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는 그가 단순히 한 장르의 가수로 머무르지 않고 한국 음악계 전반에서 자신만의 독보적인 위치를 구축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진해성이 이번에 기록한 브랜드 평판 지수는 무려 33,418 6.41로 이는 지난 8월에 비해 상당히 상승한 수치입니다. 8월 당시 그의 평판 지수는 29,719 4.0이었지만 이번 달에는 그 수치가 크게 상승하며 그의 인기가 날이 갈수록 높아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는 그의 음악적 영향력뿐만 아니라 그가 팬들과의 소통을 얼마나 중요하게 여기는지, 그 결과로 대중의 사랑을 받고 있음을 입증하는 수치라 할 수 있습니다. 진해성의 이번 성과는 단순히 그 자신뿐만 아니라 트로트 음악계 전체에도 긍정적인 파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그가 장민호, 김희재와 같은 트로트 스타들을 뛰어넘으며 순위에서 우위를 점했다는 것은 그만큼 진해성의 음악이 대중에게 강력한 인상을 남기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진해성은 최근 다양한 프로그램에 출연해 자신의 매력을 더욱 널리 알리고 있으며 그 중에서도 팬들과의 소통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큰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순위에서 주목할 점은 진해성의 브랜드 평판 상승에 결정적인 역할을 한 방송 중 하나가 TV조선의 사랑의 콜센터라는 점입니다. 이 프로그램에서 진해성은 인디고의 곽승남과 맞붙는 대결을 펼치며 팬들의 큰 관심을 끌었습니다. 9월 16일 방송된 사랑의 콜센터에서는 곽승남이 출연해 멋진 무대를 선보였고 마지막 순서로 등장한 진해성과의 대결에서 긴장감을 자아냈습니다. 곽승남은 진해성과의 대결에 앞서 부담을 느꼈다고 밝혔는데 이는 진해성이 현재 트로트계에서 차지하고 있는 막대한 영향력을 보여주는 대목이기도 합니다. MC 김성주는 대결이 시작되기 전 진해성한테 뭐라고 하지 말라며 웃음을 자아냈고 스튜디오는 한층 더 긴장감 속에서 달아올랐습니다. 곽승남은 진해성과의 대결에 대해 진해성 엄마만 피하고 싶다며 자신이 중학생인 진해성을 상대로 승리하는 것이 부담스럽다고 솔직한 심정을 전했습니다. 두 사람의 나이 차이와 무대 경험 차이는 방송 내내 화제였고 그 차이가 오히려 유쾌한 웃음을 자아내며 방송을 더욱 흥미진진하게 만들었습니다. 곽승남은 중학생인 진해성과의 대결에 대해 나이 차이도 있지만 무대 경험 면에서도 진해성이 나를 훨씬 앞서 있다고 겸손하게 말하며 대결에 대한 부담을 토로했습니다. 이에 출연진들은 농담을 주고받으며 분위기를 더 즐겁게 만들었고 곽승남은 그래도 내가 도전해보겠다며 용기를 냈습니다. 이날 방송은 단순한 대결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진해성은 곽승남과의 대결에서 특유의 무대 장악력과 뛰어난 보컬 실력을 선보이며 팬들과 시청자들의 환호를 받았습니다. 그의 능숙한 무대 매너와 자신감 넘치는 퍼포먼스는 그가 단순한 신인 가수를 넘어 이제는 성숙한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했음을 보여주는 중요한 순간이었습니다. 두 사람의 대결은 무대에서 긴장감을 자아내며 치열하게 펼쳐졌지만 동시에 출연진들과 팬들에게 큰 즐거움을 선사한 유쾌한 순간이기도 했습니다. 곽승남은 진해성의 무대 앞에서 겸손하게 승부를 받아들였고 두 사람의 친근한 대화와 웃음은 방송에 활기를 더했습니다. 진해성의 이번 성과는 단순히 방송에서의 승부를 넘어 그의 음악적 성장과 팬들과의 소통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일깨워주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는 여전히 젊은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놀라운 성장을 보여주고 있으며 이는 트로트라는 장르를 넘어 더 넓은 대중음악계에서 그가 차지하는 위치를 강화하는 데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번 9월 가수 브랜드 평판 순위에서 진해성이 기록한 성과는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그는 음악적으로나 개인적으로나 끊임없는 도전을 통해 자신의 경계를 확장하고 있으며 팬들과의 소통을 통해 대중적 인기를 공고히 하고 있습니다. 진해성이 블랙핑크와 같은 글로벌 아티스트들을 제치고 상위권에 이름을 올린 것은 그가 트로트 가수로서만이 아니라 대중음악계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중요한 사건입니다. 앞으로도 진해성의 성장과 활약은 많은 이들의 주목을 받을 것으로 기대되며 그의 음악적 도전은 더 많은 팬들에게 영감을 줄 것입니다. 팬들은 그가 앞으로 보여줄 더 많은 활동과 무대를 기대하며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빠르고 정확한 소식을 전해드리기 위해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도 진해성의 최신 소식을 기대해주세요.